소송에 이기는 사람, 무엇이 다를까요? 증거입니다. 증거를 어떻게 모으느냐가 승패를 좌우합니다. 첫째, 문자, 카톡, 통화 내역 무조건 저장을 하세요. 당사자 간 통화 녹음은 대부분 합법입니다. 둘째, 증거는 흐름이 중요합니다. 캡처만 하지 말고 날짜 순서대로 정리해서 보관을 하세요. 셋째, 간접 정황도 놓치지 마세요. 상대방의 말투, 반복된 행동, 주변인의 말도 다 정황 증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넷째, 원본 그대로 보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진, 녹음, 문자 삭제되지가 않게 백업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은 증거는 바로 제출하지 마시고 반드시 변호사와 먼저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되치기 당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기는 소송은 증거에서 시작됩니다. 법무법인 대한중앙이 함께하겠습니다.